지족의 지혜, 만족을 아는 삶, 게송 낭독 및 해설. 이 영상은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마음을 가다듬는 오디오북 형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막 없이 음성만으로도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 편안한 자세로 천천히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부처님의 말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족지인, 수아지상, 유위안락. 부처님의 메시지. 만족을 아는 사람은 땅 위에서 자더라도 오히려 즐겁다. 해설. 겉보기엔 부족해 보여도 지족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디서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지족은 환경이 아닌 마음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 그 마음은 가진 것보다 더 소중한 삶의 조건이 됩니다. 용무자, 수부, 유빈. 부처님의 메시지. 욕심 많은 사람은 아무리 부유해도 여전히 가난하다. 해설. 부유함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만족감에서 옵니다. 끝없이 더 가지려는 마음은 언제나 결핍을 느끼게 합니다. 지혜로운 이는 마음의 부를 쌓습니다. 그 부는 다른 사람과 나눌수록 더 커지는 보물입니다. 세간무상, 재보여몽. 부처님의 메시지. 이 세상은 더럽고 재물과 보물도 꿈과 같다. 해설. 삶과 재물은 꿈과 같습니다. 지금 가진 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집니다. 이 진리를 알게 되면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집착을 줄이면 자유가 생기고 평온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다욕지인, 다구리고 고뇌역다. 부처님의 메시지. 욕심 많은 사람은 이익을 많이 구하기에 괴로움도 많다.
해설. 더 많은 것을 바라는 욕망은 끊임없는 괴로움을 만듭니다. 얻고 싶다는 갈망은 마음의 고요를 깨트리고 불만과 분노를 불러옵니다. 부처님은 덜 바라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의 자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족자, 상락불고. 부처님의 메시지. 만족할 줄 아는 이는 항상 기쁘고 괴로움이 없다. 해설. 지족은 곧 기쁨입니다. 무언가가 채워져서 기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기에 기쁨이 피어납니다. 불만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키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소유다족, 미여무유. 부처님의 메시지. 많이 가졌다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도 만족할 수 있다. 해설. 무언가를 가져야 만족하는 삶은 언제나 부족함에 시달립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지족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훈련에서 옵니다. 수분지인, 능득안락. 부처님의 메시지. 분수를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편안함을 얻는다. 해설. 자기 분수를 안다는 것은 자신에게 솔직해진다는 뜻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 자리에서 충실하게 사는 것. 그것이 곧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지족은 분수를 지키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시지족자, 수청금여간. 부처님의 메시지. 지족하는 사람은 천금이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해설. 만족하는 마음이 있다면 더 많은 돈도 더 높은 지위도 결코 흔들 수 없습니다. 지족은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는 닻과 같습니다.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때 우리는 외부의 풍파 속에서도 고요하게 설 수 있습니다. 인생유한, 욕망무궁. 부처님의 메시지. 인생은 한정되어 있고 욕망은 끝이 없다.
해설. 삶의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욕망은 한없이 늘어납니다. 끝이 없는 욕망을 좇는 삶은 끝없는 허무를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허무의 덫에서 벗어나려면 욕망을 줄이고 지금 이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욕심은 불을 지피고 만족은 불을 끈다. 부처님의 메시지. 욕심이 일어날 때 그것은 불과 같습니다. 해설. 욕심은 마음속에 불을 지펴 번뇌를 키웁니다. 반대로 만족은 그 불을 꺼뜨리는 물과 같습니다. 만족을 배우면 고요를 배웁니다. 탐욕은 마음을 어지럽히고 지족은 마음을 맑게 한다. 부처님의 메시지. 탐욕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지족은 맑은 거울과 같습니다. 해설. 탐욕이 일면 판단이 흐려지고 삶이 거칠어집니다. 지족은 마음을 투명하게 하여 바른 길을 보게 합니다. 많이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면 늘 가난하다. 부처님의 메시지. 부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에서 나옵니다. 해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면 마음은 늘 부족합니다. 참된 부유함은 욕망을 내려놓은 데 있습니다. 조금 가져도 만족하면 이미 부유하다. 부처님의 메시지. 적게 가지고도 만족하면 이미 부자입니다. 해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충만하게 만듭니다. 지족은 양이 아니라 질의 문제입니다. 만족은 모든 복의 근본이다. 부처님의 메시지. 모든 선한 삶은 만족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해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인정하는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지족은 삶의 축복을 끌어들이는 힘입니다. 지족은 평안으로 가는 첫걸음이다. 부처님의 메시지. 마음이 편하려면 만족이 먼저입니다. 해설. 삶이 복잡하게 느껴질 땐 욕망을 줄이고 만족을 키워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마음은 안정을 찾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음이 지족이다. 부처님의 메시지. 비교는 고통의 씨앗입니다. 나의 길을 가세요. 해설. 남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만족은 사라집니다. 비교 대신 자신만의 길을 믿고 걸어가야 합니다. 욕망을 버리면 고요가 찾아온다. 부처님의 메시지. 탐욕을 놓으면 마음이 맑아집니다.
해설. 욕망을 하나 놓을 때마다 내면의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곳에 고요와 평화가 들어섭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삶이 넉넉하다. 부처님의 메시지. 고요한 마음은 욕심이 없는 데서 옵니다. 해설. 고요한 마음은 소유보다 내려놓음에서 나옵니다. 더 많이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맑아집니다. 지족하는 이에게는 세상도 작아 보인다. 부처님의 메시지. 마음이 차분하면 세상은 더 단순해집니다. 해설. 세상이 좁고 어수선하게 느껴질 땐 내 마음이 분주한 것입니다. 지족은 내면의 공간을 넓혀줍니다. 지금까지 게송 낭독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겨보았습니다. 만족을 아는 삶. 지족의 지혜는 복을 부르고 마음을 평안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나를 다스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넉넉하기를 바랍니다.